어, 아카라 H One Pro 십구 스위치, 이구 스위치, 삼구 스위치, 그리고 무선 노브 스위치죠. 돌리고 돌리고 누르고도 돌리고, 뭐 디밍용, 색온도 조절용으로 쓰면 좋은 거죠. 이거는 이런 고급형 H One Pro 스위치 십구, 이구, 삼구 이렇게 딱 깔맞춤으로 연결해 놓고 매직패드 S1 Plus 요거, 이거는 어, 삼구 스위치 겸용 IoT wall pad죠. 아카라 IoT 플랫폼 전용 wall pad 방식이죠. 원래는 요거만 출시됐거든요. 이게 뭐냐, 다크 그레이 색깔이죠. 다크 그레이 색깔. 여기 화이트 색상과 약간 일체감이 없을 수, 어이씨, 떨어졌다. 일체감이 없는 살짝 그런 느낌 있잖아요. 맞죠? 얼마 전에 화이트 색깔도 출시가 됐어요. 어디 나와 있더라? 아, 요, 요 있네요. 여기 보시면 화이트 보이죠? 어, 많은 분들이 이 화이트 색깔도 궁금해 하셔가지고 이거 다크 그레이 색상의 매직패드 S1 Plus와 한번 비교 차원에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비싼 제품인데 이거 딱 까고 영상하고 사진만 찍을 거거든요. 새 거지만 개봉된 제품, 조금 싸게 구입을 원하시면은 어, 저한테 별도로 연락 주시면은 어, 꽤 많이 제가 할인을 해드릴게요. 자, 그럼 이영 아줌마 요거 언박싱 한번 해보시겠어요?
덜덜덜.
덜덜덜 한번 들어 올려 보세요. 덜덜덜. 오, 저 하얀색이 살짝 보이죠? 자, 뜯주면 안 돼요.
덜덜덜.
<laughs> 살짝 들어 올리면 돼요. 요거, 요거, 요거 티 나온 거. 자, 해봐요. 손 때 묻었다. 그래서 어, 화이트 화이트. 자, 됐지요? 한번 뒷면도 보여주세요. 자, 요렇게.
그리고 여기
아, 그리고 여기 그 보호 필름 같은 게 있네요. 이거는 안 벗길게요. 여기 이거를 요쪽에 두고 싹 올리면, 와, 이게 뭐냐? 이게 바로 우리 귀염둥이 강아지 봄이를 닮은 화이트 매직패드 S1 Plus와 H One Pro 스위치, 그리고 노브 스위치 조합. 자, 우리 봄이 등장해주세요. 자, 우리 봄이 등장. 자, 봄이를 닮은, 아이고야. 자, 우리 봄이에요. 봄 인사해. 봄이요. 울랄라 울랄라. 자, 봄이요. <laughs> 여성분들은 좀 못 낄 수도 있어가지고 어, 남편 또는 남자친구한테 부탁하세요. 아, 그럼 안 보이잖아. 응. 자, 끼워보세요. 자, 어, 부사진 소리가 나죠. 자, 자 보시면은 여기 좀 유격이 있죠.
좀 안 된 것 같다.
이러면 안 돼요. 바짝 붙여야 돼요. 자, 이렇게 힘을 꽉 줘가지고 유격 없이. 자, 잘했지요. 블랙 십구짜리에요. 십구. 한 개 얹어볼게요. 자, 이구짜리.
난 블랙이 멋있을 것 같다.
자, 덜덜덜. 자, 이렇게 손 떨린다. 이게 술 많이 마셔서 떨리는 건가? 어제도 한잔 한잔 했지요?
네.
아까 처음에도 보여드렸지만 요거, 이거를 한번 끼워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뭐 이것도 깔맞춤이 됐죠. 그래, 한번 올려볼까요? 자, 약간 포인트 같긴 한데 흰색으로 딱 하니까 딱 떼고 요렇게만 쓰셔도 되죠. 자, 다크 그레이 이렇게, 자, 깔맞춤 됐죠. 어, 이것도 어, 상당히 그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다크 그레이가. 흰색도 너무 이쁜데 다크 그레이도 참 이쁘네요. 맞지요?
네, 저는 다크 그레이가 좋아요.
그 우리는 어둠의 자식이라서 다크 그레이를 좋아, 좋아한답니다.
꼬미, 뭐하고 있어, 일로 와.
꼬미! 우리 꼬미 나와야죠. 다크 그레이. 우리 꼬미를 닮은 다크 그레이.
꼬미.
꼬미예요, 꼬미. 우리 꼬미.
꼬미.
자, 비슷해요, 색깔이. 꼬미. 우리 꼬미 인사해야지. 꼬미요. 네, 완전 시크해 보이죠? 좀 세련돼 보이고.
너무 귀여워.
그래요. 자, 꼬미 뽀미 저기 같이 놀고 있어요. 자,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아이오티 이영아 아저씨예요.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아이오티 이영아 아줌마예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엄청 길죠? 뭔가 좀 기차처럼 이렇게 줄지어져 있는데, 이건 바로 어, 아카라 H 원 Pro 십구 스위치, 이구 스위치, 삼구 스위치, 그리고 무선 노브 스위치죠. 돌리고 돌리고 누르고도 돌리고, 뭐 디밍용, 색온도 조절용으로 쓰면 좋은 거죠, 요거는. 아무튼 이런 고급형 H 원 Pro 스위치 십구, 이구, 삼구 이렇게 딱 깔맞춤으로 연결해 놓고 매직패드 S 원 Plus 요거, 이거는 어, 삼구 스위치 겸용 어, IoT 월패드죠. 아카라 어, IoT 플랫폼 전용 월패드 방식이죠. 원래는 요거 요거만 출시됐거든요. 이게 뭐냐, 여기 보시면은 다크 그레이 색깔이죠. 다크 그레이 색깔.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 화이트 색상과 약간 일체감이 없을 수, 오이씨, 떨어졌다. 일체감이 없는 살짝 그런 느낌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약간 뭐 아쉬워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얼마 전에 아카라 매직패드 S 원 Plus 화이트 색깔도 출시가 됐어요. 어디 나와 있더라? 아, 요, 요 있네요. 여기 보시면 화이트 보이죠? 칼라, 색상, 화이트. 매직패드 S 원 Plus. 자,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이 화이트 색깔도 궁금해 하셔가지고 이거 다크 그레이 색상의 매직패드 S 원 Plus와 한번 비교 차원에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나중에 이영아 아줌마한테 시켜가지고 비교 사진도 좀 다양하게 찍어달라고 하겠습니다. 알겠지요, 이영아 아줌마?
네.
자, 그러면 요거, 요거를 잠시 치워놓고, 이거 다크 그레이, 이거 화이트 제품, 화이트 제품을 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제품은 어, 뭐 아시겠지만 굉장히 비싸요. 거의 뭐 육십만 원에 육박하는 오십구만 사천 원. 굉장히 비싼 제품인데 이거 딱 까고 영상하고 사진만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 이 그 개봉된 제품, 새 거지만 개봉된 제품 조금 싸게 구입을 원하시면은 어, 저한테 별도로 연락 주시면은 어, 꽤 많이 제가 할인을 해드릴게요. 참고하시고 이 기회를 꼭 잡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영 아줌마 요거 언박싱 한번 해보시겠어요?
덜덜덜.
덜덜덜. 자, 깔끔하게 칼로 자르는 게 제일 나아요. 응. 덜덜덜. 자, 자, 뭐 똑같죠? 이거는 뭐 똑같은데 한번 들어 올려 보세요. 덜덜덜. 오, 저 하얀색이 살짝 보이죠? 자, 뜯주면 안 돼요.
덜덜덜.
<laughs> 요거를, 이거 뺄 때, 어, 그, 요거를 살짝 들어 올리면 돼요. 요거, 요거, 요거 티 나온 거. 자, 해봐요.
예.
손때 묻었다 벌써. 어, 화이트. 화이트. 자, 자, 됐지요? 한번 뒷면도 보여주세요. 자, 요렇게.
그리고 여기도.
아, 그리고 여기 그 보호 필름 같은 게 있네요. 이거는 안 벗길게요. 새 제품처럼 제가 드려야 되니까 먼지 같은 것도 <laughs> 나중에 좀 닦아가지고 그 손때 묻은 것도 그렇게 할게요. 자, 이거 한번 올려볼게요. 올리는 거는 요쪽을 여기, 여기 이거를 요쪽에 두고 싹 올리면, 와, 이게 뭐냐? 이게 바로 우리 귀염둥이 강아지 봄이를 닮은 화이트 매직패드 S 원 Plus와 H 원 Pro 스위치 그리고 노브 스위치 조합. 자, 우리 봄이 등장해주세요. 자, 우리 봄이 등장. 자, 봄이를 닮은, 아이고야. 자, 우리 봄이에요. 봄이 인사해. 봄이에요. 울랄라 울랄라. 자, 봄이에요. <laughs> 자, 우리 봄이를 닮은 매직패드 S 원 Plus 그리고 H 원 Pro 스위치, 노브 스위치 이렇게 보셨습니다. 이건 하여튼 나중에 사진하고 영상 이쁘게 찍어가지고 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아셨죠? 자, 그럼 잠시 끊고 이제 다른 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또 이어서 촬영합니다. 이거 스위치 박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카라 H 원 Pro 스위치 이런 거 하나 사시면은 일 대일로 무상 증정해드리고, 그리고 이런 매직패드 S 원 Plus 요거 하나 사시면은 두 개씩 제공해드려요. 참고하세요. 자, 먼저, 어, 저희 꼬미, 귀염둥이 강아지 꼬미도 그 좀 이따 출연해야 되는데, 그 전에, 야, 밥그릇 끓지 마라. 제 밥그릇 끓고 있었어요. 저기 자, 봄이야. 아무튼 좀 산만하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이렇게 딱딱 떼가지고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유격 없이 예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자, 이영 아줌마 한번 끼워보세요. 남자들은 어 그래도 좀 힘이 있어가지고 쉽게 끼울 수 있는데 여성분들은 좀 못 끼울 수도 있어가지고 어, 남편 또는 남자친구한테 부탁하세요. 아, 그럼 안 보이잖아. 응. 자, 끼워보세요. 자, 어, 부사진 소리가 나죠.
오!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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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여기 좀 유격이 있죠.
나 좀 안 된 것 같다.
이러면 안 돼요. 바짝 붙여야 돼요. 자, 이렇게 힘을 꽉 줘가지고 유격 없이. 자, 잘했지요. 결국 남편인 이영아 아저씨가 마무리를 했네요. 이렇게 쓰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꼬미를 닮은 매직패드 S1 Plus 그리고 H1 Pro 스위치 다크 그레이 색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1 Pro 스위치 블랙 일 구짜리에요. 일 구. 한 개 얹어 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어 그렇지, 이게 이 구짜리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것도 새 건데, 아씨, 깔까 말까. 원래 깔라고 했었는데 또 보니까 마음이 아프네요. 이거 새 제품이 현 제품 되니까. 이거 까고 싸게 드릴까요?
네.
자, 그럼 이영 아줌마 요것도 한번 까봐요.
덜덜덜 후덜덜덜.
덜덜덜. 이것도 비싸죠?
네.
참고로 이것도 정발 제품이에요. 비투비 전용 제품. 하지만 저는 다 팔아드려요.
아카라. 오.
자, 이 구짜리.
난 블랙이 멋있을 것 같다.
자, 다크 그레이, 블랙 계통의 다크 그레이죠.
다크 그레이. 다크 그레이.
자, 그리고 또 덜덜덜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 삼 구짜리 한번 뜯어보시죠.
상구까지 뜯을 거야? 이것도 싸게 드릴게요. 덜덜덜.
이것도 싸게 드릴게요. 덜덜덜.
뜯은 것만 싸게 드릴 거예요. 덜덜덜.
덜덜덜. 근데 원래 싸게 드리지 우리는. 덜덜덜. 자, 요렇게 손 떨린다. 술 많이 마셔서 떨리는 건가? 어제도 한잔 한잔 했지요?
네.
자, 요렇게 하고, 자, 그리고 이제 다크 그레이 색깔 매직패드, 아까 처음에도 보여드렸지만 요거, 이거를 한번 끼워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뭐 이것도 깔맞춤이 됐죠. 근데 좀 아쉬운 게 다크 그레이 색상은 노브 스위치, 이게 다크 그레이 색깔이 없어요. 이걸 한번 올려볼까요? 자, 약간 포인트 같긴 한데 흰색으로 딱 하니까 아무래도 이것도 다크 그레이 색상이 있으면 좋겠는데, 뭐 그 뭐야 컬러 스프레이 같은 거 뿌려가지고 만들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하여튼 요런 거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거는 딱 떼버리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떼볼게요. 이거는 딱 떼고 요렇게만 쓰셔도 되죠. 자, 다크 그레이 요렇게, 자, 깔맞춤 됐죠. 어, 이것도 어, 상당히 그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다크 그레이가. 흰색도 너무 이쁜데 다크 그레이도 참 이쁘네요. 맞지요?
네, 저는 다크 그레이가 좋아요.
그 우리는 어둠의 자식이라서 다크 그레이를 좋아, 좋아한답니다. 어떻게 보면 손때는 덜 묻고 먼지 표시는 많이 나고 다크 그레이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자, 이런 느낌 다크 그레이 멋있지?
멋있는데?
이게 더 멋있는 것 같기도 하다 진짜. 자, 오늘 그러면 꼬미 안 나왔잖아. 꼬미, 꼬미, 우리 꼬미 나와야죠.
꼬미, 뭐 하고 있어, 일로 와.
다크 그레이. 우리 꼬미를 닮은 다크 그레이.
꼬미.
꼬미예요, 꼬미. 우리 꼬미.
꼬미.
자, 비슷해요 색깔이. 꼬미, 우리 꼬미 인사해야지. 꼬미요. 예, 완전 시크해 보이죠. 좀 세련돼 보이고.
아, 귀여운데.
음, 그래요. 자, 꼬미 뽀미 저기 같이 놀고 있어요. 자, 아무튼 좀 개판이긴 한데 이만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